함께 행복해요. 버스커 안선희 킴입니다. 1월 11일 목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3분 토크는 선한 영향력 3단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선한 영향력 3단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단계까지 올 수 있게 됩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3단계가 있는데요. 부지런함, 능숙함, 그리고 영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거나 주변에 나에게 귀감이 되거나 나의 영향력을 반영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1단계부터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서 한번 가슴에 얹고 생각을 해 봅시다. 진짜로 치열하게 자기의 일을 부지런히 하면서 살아왔는지, 물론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이처럼 부지런한 일을 하다 보면 마음에 끌리는 부지런함이 있고 마음에 와닿지 않는 부지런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마음에 와닿는 부지런함에 나의 시간과 열정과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투자하고 전문가들에게 가서 자문을 구하고 배움으로써 부지런함에서 능숙함으로 탈바꿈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부지런함이 없는 능숙함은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능숙함의 위치에 도달했을 때 이 분야에 결핍되어 있는 타인과 연결을 하면 됩니다. 타인의 결핍과 나의 능숙함이 연결이 됩니다. 그 능숙함이 현장에서 타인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 능숙함이 타인과 연결되어 있을 때 이것을 우리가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는 일, 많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일, 이것이 바로 영향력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선한 영향력의 3단계로 충분히 숙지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마는 실제 내 삶 속에서 부지런함의 요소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부지런함을 통해서 능숙함의 위치까지 도달한 것이 있는지, 있다면 그 능숙함을 가지고 내 가족을 비롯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있는지, 기쁨을 주고 있는지, 그들이 나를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인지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용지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용지물은 서지도 앉지도 가지도 움직이지도 않는 것을 우리가 무용지물이라고 합니다. 혹시 내가 속해 있는 곳에서 내가 무용지물이라는 느낌을 갖고는 있지는 않은지, 더 나아가서 내가 몸담고 있는 곳에서 해를 끼치는 사람으로 인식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사람으로 부지런함, 능숙함, 영향력을 가지고 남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중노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3분 토크는 선한 영향력의 3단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